Types, types of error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요거는 여러분들 어, 알파 혹은 P level 요거에 대한 이해를 이렇게 그, 그 확고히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 건데 어, 위키 페이지에 보시면은 요 Types of Error 페이지에 있습니다. 선생님이 description 페이지에 description에 요 어, 위키 페이지 유알엘을 남겨도록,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요 그래프를 칠판에 옮겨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검정색이 현실입니다. 그죠? 그래서 검정색 현실을 이렇게 보시면은 요곳에 평균의, 그죠? 평균의 평균들의 평균 요것이 영이고 그리고 여기서 또 standard deviation of sample means에서 standard error가 일인 집단을 선생님이 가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한 것처럼 population의 평균이 백이고 standard deviation이 십 뭐 이렇게 했을 적에 설명보다도 그걸 표준 점수화 해가지고 표준 어, Z-test 하는 것과 같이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평균, 샘플 평균들의 평균이 영이고 어, standard error 값이 일인 요 현실 집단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선생님이 어, 어, 샘플을 구해서 샘플 약을 먹였어요. 그죠? 근데 그 샘플을 샘플들에게 약을 먹여서 그 샘플의 평균이 이 영하고 다르다고 하는 게 나의 가설이죠. 그죠? 그래서 내가 가설을 이렇게 세운다고 하면은 이런 걸 겁니다. 그죠? 가설 이렇게 하면은, 그죠? 그 population의 평균이 내 샘플의 평균하고 다를 것이다 라는 게 가설이고 요 가설을 어, 이렇게 써놓고 나서 요 그러면은 요 샘플의 평균 있잖아요. 그죠? 샘플의 평균이 어디에서 발견될까 라고 했을 적에 여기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그거를 이렇게 빨강색 X case라고 이렇게 적을게요. 그죠? 이렇게 적었을 적에 빨강색 X case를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할 수가 있죠? 우리가 할 수 있는 판단은 뭐죠? 가설이 이렇게 두 집단이 다를 것이다 라고 얘기했을 적에 요걸 영가설로 뒤집어서 이렇게 만약에 같다라고 하면은 그죠? 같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내 X 점수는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이 사이에서 발견이 돼야지 됩니다. 그죠? 그런데 요 X 점수는 여기 밖에서 발견이 됐어요. 그죠? 따라서 영가설을, 여기 그죠? 영가설을 부정을 하고 따라서 연구가설을 채택을 해서 약의 효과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게 여기에서 점수가 발견됐을 적에 어, 어, 연구 결과의 시나리오입니다. 그죠? 그렇게. 그러면 이때 내 판단이 잘못될 확률은 몇, 몇이라 그랬죠? 영 점 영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걸 뭐라고 부른다 그랬죠? 어, 타입 원 에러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죠? 요거는 또 알파라고도 부른다고 했고, 요거는 또 P value로 부른다고 해도 했고, 혹은 P 레벨이라고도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영 점 영오죠. 그죠? 이 영 점 영오가 나온 이유는 뭐냐 하면은 내가 판단을 하기 위해서 standard error 값을 일, 이 두 개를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로 두 개, 아래로 두 개. 그래서 요, 어, 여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서 점수가 나오면은 영가설 부정에 실패하고, 밖에서 나오면은 여기나 여기서 나오면은 아, 내 집단은 검정색 집단에 속하지 않은 집단이다 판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요 위아래로 두 개씩 썼기 때문에 standard error를 두 개 썼기 때문에 영 점 영오가 이렇게 딸려 다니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여기 있는 요 영 점 영오 타입 원 에러는 리서처가 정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선생님이 보라색으로요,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해서, 그죠? 이렇게 해서 보라색 동그라미 케이스 이렇게 적어 볼게요. 요건 뭐냐면은 내 샘플의 평균이 여기서 나왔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자고요. 그래서 가령 여기서 나온 게 해서 일 점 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자고요. 근데 일 점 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면은 우리가 영가설 부정에, 그죠? 영가설을 부정하는데 뭐죠? 실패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연구가설을 채택을 못하고 두 집단 간의 차이가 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결론이 나옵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내 약의 효과가 없어서, 그래서 검정색 집단, 일반적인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아이큐 점수와 어, 같은 점수가 나왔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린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말이에요. 내가 보라색 점수를 얻어서 따라서 영가설 부정에 실패를 해서 어, 연구 가설을 채택하지 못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도 말이에요. 요 그래프상으로 이렇게 보면 어, 내 점수가 말이에요. 그죠? 요 보라색 점수가 요 빨강색 집단에 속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요 빨강색 집단은 요 빨강색 집단의 평균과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건 imaginary 한 겁니다. 요게 의미하는 건 뭐냐 하면은 내가 약을 먹였다고 하면 전체 모집단, 전체 모집단이 가지고 있는 평균과 표준 편차로 이렇게 그려진 그래프인 거죠. 그죠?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적에 요 그래프 안에 속하, 여기 보면 빨강색이 속하기도 하죠. 그죠? 근데 속한데 이 점수가 검정색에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요 안쪽에 있기 때문에 영가설 부정에 실패했다고 판단을 한 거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점수가 빨강색 집단에 속해 있다면은 약효가 있는 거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내 판단이 잘못될 확률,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선생님이 뭐라고 부르냐면 타입 투 에러라고 부릅니다. 타입 투 에러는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가 연가설을 부정했을 적하고 연구가설을 채택하지 못했을 적에, 즉 다시 얘기하면은 두 집단 간의 차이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못했을 적에 그 판단이 잘못될 확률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판단이 잘못될 확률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회색 부분만큼의 범위를 갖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X case 이렇게 적은 거 있죠. 그죠? 요 X case인 경우에는 영 점 영오를 영 점 영오를 리서처가 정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라색 케이스인 경우에는 이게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 요 타입 투 에러를 뭐라고도 부르냐면 베타라고도 이렇게 부릅니다. 그죠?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할 적에 요것과 같이 이렇게 맞물려서 이야기하는 걸 이렇게 잊었는데, 요 빨강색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빨강색 점수가 이렇게 나왔을 적에 빨강색 점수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요 점수가 아, 여기에서 여기 점수에 나오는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고 나머지 오 퍼센트니까, 따라서 오 퍼센트일 확률이 희박하니까 빨강색 집단에 속해 있는 점수다라고 판단을 한 게 여기 X case 시나리오인 거예요. 그죠? 근데 사실은 검정색에 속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 검정색에 속할 수도 있는 것을 그, 그 확률을 이렇게 분포표로 나타내 보면 요게 요 density가 영 점 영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거에 맞대응하는 보라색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타입 투 에러는 unknown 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말이에요. 그죠? 요 보라색 요 부분은 어, 어떤 면적을 차지할지 모른다는 이야기죠. 그죠? 근데 요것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어, 그 육안으로 볼 적에 이런 방법을 쓰면 됩니다. 뭐냐 하면은 검정색 그래프가 홀쭉해지고 빨강색 그래프가 홀쭉해져서 서로 겹칠 수 있는 확률을 줄이면 말이에요. 그렇게 줄인다고 하면은, 그렇다면은 어, 타입 투 에러가 줄겠죠. 그죠? 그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이 그래프가 홀쭉해지기 위해서는 어, 요게 standard deviation of sample means에 의해서 이렇게 그래프 결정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그거를 여기에 standard error는 이렇게 적어 놓고 어, 여기 standard deviation of sample means잖아요. 그죠? 그게 루트 n분의 시그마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clears throat> 요 그래프가 홀쭉해지기 위해서는 어, standard error가 작아져야 되니까 요 n 값이 커져야지 standard error가 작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그래프가 홀쭉해지기 때문에 요 보라색 부분에 겹쳐지는 부분이 어, 줄겠죠. 이렇게 준다고 하면 타입, 타입 투 에러가 줄겠죠. 그죠? 그래서 n을 키우면 타입 투 에러를 줄인다 라고 이렇게 어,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n은 샘플 사이즈가 가령 십 이런 것보다는 샘플 사이즈가 구백 뭐 이렇게 되면은 어, 요 standard error 값이 작기 때문에 어, 두 그래프가 서로 홀쭉해져서 겹치지 않기 때문에 타입 투 에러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